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
그렇게 하죠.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